여기는 솔스테이지.
다음은 솔스테이지입니다. 솔스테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평생에 한번 볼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제품들이 루이비통이랑 슈프림 걸.
루이비통이 와.
저거 폰 케이스 산 사람은 기변 어떻게 해? 가격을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에스 가격 안 써놨어. 다 물어볼 수 없으니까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택시는 매장에도 있는데 여기도 있네요.
택시는 어디나 다니네요.
그렇죠. 가격이 안 써있으면 사실 큰 의미가 없잖아요. 대부분 가격은 한국의 resell 플랫폼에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런 데 오면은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거, 그런 것들을 좀 보면 된다. 어제 매장에도 있던 데님 티어스 칠백 달러. 가서 구매할까요?
이게 있었어요, 어제?
어제 있었어요. 어? 아, 아니구나.
이거 그거?
아, 죄송합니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쇼미더머니에서 휘민님이 입고 나오신 거?
아, 그래요?
이거 그거 같은데.
어, 쇼미더머니 보시는군요.
네.
못 보고 있습니다. 아멜리온도르, 뭐 뉴발란스가 이제 조금씩 한 켠씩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죠. 그리고 와, 여기 이제 역대급 친구들이 이쪽에 올라와 있죠.
에스비들이 있겠. 세븐일레븐 덩크.
세븐일레븐 덩크 미발매 버전이죠. 한 이백만 원 할 텐데.
가격이 안 써있다.
아, 이게 안 써있다. 랍스터 덩크, 에프엔에프, 뭐 이거는 그레이트풀 데드인데 미국만 나온 컬러 뭐 맞아 이런 게 있던데 색깔별로 좀 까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천십이 년도에 재발매된 슈프림 덩크, 다이슨 개같은 덩크. 이게 이제 리얼 슈프림입니다. 슈프림 덩크 하이. 이거 주욕.
아, 주욕. 주욕이 다시 생겼더라고요, 한국에.
아, 그거
라이센스인가? 아, 역시.
비행기에서 마셨죠?
네, 한 캔 남겨왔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네.
이 위를 보시면은 이제 통곡의 벽이라고 하죠.
와.
어, 거기에 오레곤 덕스 폼포짓부터 시작해서 그 위에가 이제 바터, 그 다음에 이지 슈프림 블레이저, 슈블레이저, 그리고 루이비통 포스 있고.
아. 야, 여기도 루이비통 포스터 하나밖에 없네요.
밥이구만.
네.
로종에도 다섯 개 있는데. <laughs> 데라소울이고 이지, 이지의 전신 루이비통, 그 다음에 이지 레드 옥토버, 레드 옥토버가 있고요. 그다음에 저 위에가 이제 아시아 exclusive 나온 디올스캇, 디올스캇입니다.
아.
그다음에 유니언 있고 앙코르 쉐이디 미쳤다.
에미넴 포스. 앙코어 쉐이디. 와.
언디핏 코비 보세요. 언디핏 르브론인가 저거? 코비죠.
네, 후비요, 저거.
요 정도 돼야 좀 밑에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여기는 이제 아무리 해도 언터처블이다.
아. 언, 언터처블.
이 루이비통 저 자켓 같은 경우가 쇼미더머니의 지코가 짭을 입고 나와서 모르고 모르고 당했겠지.
아, 정말 짭이었어요, 그게. 모르고. 아.
왜냐면 그때 발매 전이었거든.
그거 판 사람은 그러면은, 아.
뭐 손절하지 않았을까? 지코도 좋아했을 거 아니야. 우와, 얘가 발매 전에 이거를 받아서 입는다고?
그쵸.
너무 좋은데?
해서 쇼미더머니까지 입고 나갔는데,
입고 나왔는데 발매하고 나니까, 방송할 때만 해도 사람들이 이제 발매도 안 했는데 벌써 입었어 했는데 발매되고 나서는 그게 가품이라고 밝혀졌죠.
그래서 입고 나와?
근데 지코가 돈이 없지 않잖아.
음. 그쵸.
그러니까 그거는 백 퍼센트 속은 거다. 지디의 크리스마스 포스랑 마찬가지겠죠.
음.
그다음에 정말 좋은 구경 많이 합니다. 네, 여기 보면은 솔스테이지에 이제 굽스가 쫙 있고, 어, 이거 뭐야? 이거는 슈프림 예쁘다.
삼백 달러다.
삼백 불.
어? 반스 지금 옆에서 사, 팔고 있는데 지금 내가 사십 불 주고 샀거든?
네.
근데 여기서 백오십, 백이십오 불에 팔고 있단 말이야.
백이십오, 백이십오 불. 팔리나?
왜 그런 거죠? 한 놈만 걸려라?
어? 이거는 고급 반스 같은.
어? 이름 써야죠, 여기다가.
아.
일소대, 삼분대, 정노현. 저희 학군단 때도 고급 반스를 나눠줍니다.
색깔이.
근데 그거를 사실 반스까지 확인 안 하니까 싸제도 있고 막 섞어 있는데 후배가 한 명이 이제 평일에 고급을 입은 거예요.
아.
클럽 그래서 간 거야. 근데 어떻게 여자랑 잘 됐어.
아.
어, 내가 먼저 씻을게 했는데 여자애가 어? 오빠 왜 팬티 이름 썼어?
이건 편집해주세요. 그분 그것도 있으니까. 네.
아니, 누군지 얘기 안 했으니까 꼭 넣어주세요.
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와, 키즈 기가 막힙니다. 요번에 등려하셨는데 요거 하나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너무 갖고, 얼마죠? 가격이 안 써 있어서. 네.
아, 아 너무 요런 거 하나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쵸. 저는 못 신어도 애들만큼은, 네.
예. 가난은 대물림해주지 않겠다.
어, 가.
라는 굳은 의지. 이지부스트는 저 얘기들 진짜 많이 신는데 이게 비싸잖아요.
음, 편해서, 네.
그 값을 합니다. 이지 여기가 달아서 부스트가 보일 때까지 신어요. 너무 편하니까 이것만 신습니다. 그리고 발이 크잖아? 근데 계속 신어. 근데 와, 이거 팔십오 년도 오지.
오지.
우리 사무실에 막 굴러다니는 신발이죠.
굴러다니는 거면은 가져?
없어지면 압니다.
아, 음.
그거 명작이면 저 이거 샀어요 이번에.
어, 사셨어요?
네, 삼십팔만 원 주고.
저, 저 정말 잘 신고 다닙니다, 진짜. 제일 손이 많이 가요. 편하고 예쁘고.
이것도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다. 만두 신발도.
아, 만두.
아, 이런 이지도 잠깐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아.
칸예 정신 없을 때.
아, 그냥 알았어. 컨펌. 어.
<laughs> 아, 예뻐.
전 이게 되게 아쉬워요. 진짜 예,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잘 안 돼서.
예쁩니다, 예쁩니다. 저 요거를 판매했죠. 잘 신다가 중고로 싹.
아.
요게 이제 언디핏인데 한국에서는 이 브랜드를 얘기 못 하잖아요.
아, 그쵸.
언디핏이 요걸 똑같이 만들었다. 요거만 빼고.
아. 와, 저는 그리고 이거 되게 비운 같아요. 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특이하고.
아, 저도 그래서 샀는데 왜 샀을까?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이게 그리고 발에 땀이 엄청 찰 것 같아요.
습기 올라오면 여자애가 뭐라고 하겠어.
여자애를 만나면.
이거 되게 예쁘다.
어? 비비씨인가요?
어.
전 이것도 되게 예쁜데 얘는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음.
휴먼 메이드?
그거 그때 아디다스 매장에 막 남아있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페럴? 아.
제가 언디핏이 처음으로 저한테 선물을 보내줬거든요.
어.
그게 이거였어. 하필이면.
아, 두 번째 거. 이게 원래 엄청 뜨고 나서 한참 있다 나왔잖아요.
네, 맞아. 이거랑 저 제일 위에 거 두 개 같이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 제일 위에 거는 원래 컴플렉스콘에서만 발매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비쌌는데 재발매를 하면서 똥망이 되었다.
아. 어. 음. 음.
저는 요거 있죠. 호지상의 사인을 받아가지고 있고, 오!
와. 오, 카시나, 원앙.
이건 찍어서 우리 이은혁 대표님을 태그해서.
저도 뭐 찍어서 보내주고 싶은데, 뭐, 엄마한테 보내줘야겠다.
네. 우리 사무실 돌아다니는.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아, 캘리포니아 주의 국기가 있어요. 땅 위에 곰이 걸어가고 그 위에 별이 있습니다. 그 국기를 형상화한 뭐 high top으로 레트로가 됐었죠. 에스비는 다시 똑같이 발매를 안 한다는 게 뭐냐면 이게 전설의 신발이었거든요. 근데 몇 년도에 캘리포니아가 레트로 된다고 이렇게 된 거야.
아, 에스비는 또 하이는 그렇게 안 쳐주잖아요.
하이가.
그죠? 일부 모델 말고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루이비통이 한쪽은 저쪽에, 한쪽은 이쪽에.
음, 하나로 울고 먹는다.
하나를 울고 먹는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베이 덩크.
우와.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가 저게 지금 잘라놓은 게 아니라 잘라진 것처럼 투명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옛날에 이베이에서 요거를 exclusive로 해가지고 발매를 합니다. 경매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거 한족을 발매하는데 샘플을 만들어야 되잖아.
네.
만들고 그 사람이 당첨됐어.
네.
그러면은 팔 점 오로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팔 점 오로 그 사람 만들어주고 원작을 잘라요. 이렇게 나이키가 그거를 상징한, 되게 잘 만들었다.
아,
와.
굉장히 멋있네요.
네.
이건 뭔가 신발보다는 좀 더 작품 같은 느낌? 좀 실물을 보기 힘든 제품들이 있으니까 음. 그런데 한번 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초창기 카오스, 저 뒤에 카오스 제가 술 먹고 취해가지고 민준이 줬어요.
아, 와디님하고 술 먹고 취하면 음, 음, 기회는 언제든 다시 돌아옵니다.
아니에요. 그 이후로 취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로 조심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이. 아, 오늘 밤.
아, 돈 한 푼 안 쓰고 이렇게 잘 울고 먹었는데, 여기가 이제 엘에이에 있는 솔스테이지라고 하는 신발 resell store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시고 엘에이 오시면 꼭 들러야 될 필수 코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